안녕하세요, 비상구입니다. 아, 오늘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하나 찍게 되었습니다. 아, 요새 좀 제가 그 뭐 회사 일도 좀 많이 바쁘고 뭐 어찌어찌 하여서 유튜브 촬영을 잘 안 했는데, 어, 장비 최근에 좀 추가된 장비들이 많아요. 최근에 추가된 장비들 지금 뭐 일단 제일 대표적인 장비 지금 조금 이따가 요 지금 요거는 이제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고, 바로 저기 보이는 아 지금 뭐 이렇게 합주실을 어 제가 이제 소유하고 있는 기타들을, 집에 있는 기타들을 다 합실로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거를 뭐 보관을 하려다 보니까 아 온습도가 중요해서 일단 습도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저 숨 캐비넷이라는 게 있죠. 뭐 핫하지 않습니까 요새 기타 치시는 분들 이제 뭐 이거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서 숨 캐비넷을 처음에 구매를 했는데 어 이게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한 개를 더 사서 이렇게 이 단으로, 이게 이 단으로 숨 캐비넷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거의 유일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저기 보시는 어, 에프엠 나인, 에프엠 나인, 어, 그 프랙탈 에프엠 나인 요거를 하나 추가했고요. 그 옆에 보이는 거는 이제 그 덤블로이드라고 덤블 앰프를 복각한 그런 이제 이펙터가 되겠습니다. 저것도 최근에 하나 추가가 됐고요. 어, 아, 이렇게 초점이 자, 어, 그 다음에 어, 자, 가장 큰 이제 거는 제가 얼마 전에 기타를 샀습니다. 뭐 여러, 이러저러한 뭐, 어, 뭐 좀 들어올 돈이 있었는데 돈 대신 기타로 받게 되면서 기타 두 개를 추가를 했는데, 저희 위에 보시, 보이시는 예, 블랙 뷰티 오십칠, 예, 그리고 요 밑에 어, 지금 헤드만 보이죠? 예, 저게 이제 그 오구 머피랩, 예, 그 완빙차라고 저기 어, 버즈비 리뷰하시는 분이 완빙차라고 이름을 붙인 Slow Iced Tea Burst, 아, 예, 완빙차. <laughs> 예, 네, 예, 완빙차 레릭입니다. 어, 저걸 이제 구매를 해서 오늘 리뷰하려고 킨 거는 지금 보이시죠? 영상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줌되고 줌아웃되고, 예, 바로 이제 피티지 카메라라는 겁니다. 피티지 카메라라는 거를 제가 이제 구매를 했고요. 어, 공연 때 써먹으려고, 예. 예, 그래서 피티지 카메라를 구매를 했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저기 보라색 보이시죠? 모니터 밑에 저게 이제 아포지 오디오 이제 인터페이스입니다. 제가 원래 스칼렛 그 팔 아이 육, 어, 오인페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저쪽 공연 쪽 저쪽 믹서 밑에다가 이제 설치를 해놨고요. 음, 또 이제 유튜브 하나 방송이나 이런 거 하려면은 오인페가 한 개 더 필요한데 보니까 가성비 오인페로 되게 좋더라고요. 이게 동급 거의 최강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포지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이 이렇게 지금 왔다 갔다 하시죠. 네, 피티지 카메라인데 카메라가 카메라를 찍을 수 없는 관계로 어떻게 생겼는지는 어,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보여드릴까? 잠깐만요. 거울? 아, 어떤 방법이 좋지? 음, 어, 뭐 나중에 뭐 <laughs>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아, 이게 공, 이제 합주실에 카메라가 그 소니 웹캠이 하나 있고요. 그다음 아, 소니 그 캠코더가 하나 있고 사케이 캠코더. 그다음에 이 피티지 카메라 이 두 개를 이제 메인으로 쓰려고 그러고요. 피티지 카메라는 천장에다가 붙여놓고 그 음, 유튜버들이 가장 좋아하는 각도 있잖아요. 그 각도로 아마 찍을 것 같습니다. 위에서 아래로 살짝 사십오 도 각도. 그리고 이제 종전에 소니 캠코더는 약간 위쪽으로 텔레비전 위쪽에다가 설치해서 저 이제 메인 화면 송출용으로 쓰고 그 두 개를 왔다 갔다 할 거고, 음, 스마트폰 안 쓰는 게 두 개 있어서 스마트폰 두 개로 네트워크 카메라 잡아서 어, 총 네 개의 카메라를 운영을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그 부롱롱이 아마 카메라 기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, 피티지 카메라로 이제 앞으로 한층 업그레이드된 비상구홀 라이브 생방송을 보게 되실 겁니다. 네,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